안녕하세요. 고흥아지매입니다. 오늘 섬에서 섬 열심히 산행도 하고 등산도 하고 하면서 오늘 저희 섬에서 나가고 있고요. 어, 재밌는 시간 많이 보냈습니다. 다른 곳을 촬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아, 저희 아저씨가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지 다리 아프고 허리 아프다 해서 그동안에 촬영을 많이 못했고요. 어, 이쪽에, 이쪽으로 바닷가, 예, 좋은 데가 참 많은데 저희가 지금 좋은 데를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어, 이렇게 오늘 물이 만수네요. 오후에나 배가 물이 빠질 것 같은데 바다에서 조개도 잡고 하려고 했더니 너무 추워가지고요. 바닷가 주변에만 다니고 바위에는 가보지 못했어요. 그동안에 너무 추웠는데 오늘 나가는 날, 날이 진짜 따뜻하네요. 좀 진작에 이렇게 날씨가 좋았더라면은 참 좋았을 텐데, 아, 오늘 이렇게 나가게 돼서 뭐 아쉽기도 하고요. 어, 집도 너무 오래 놔놓으면 걱정이 돼서 오늘은 갔다가 나중에는 또 이제 다른 섬으로 힐링 겸 산행도 할 겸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 예, 배 타러 나가는 도중에 사진을 찍었고 그동안에 촬영을 몇 군데 하긴 했었는데 막 바람 불고 뿌옇고 하니까는 사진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다 지워버렸고요. 오늘은 이렇게 가면서 마지막에 가면서 촬영하고 중간중간 가다가 또 촬영하겠습니다.
어, 어, 즐거운 힐링이었고요. 역시 섬에 오니까 공기가 너무 좋네요. 어, 저희 고흥에도 미세먼지도 있고 해서 목이 답답하고 했었는데 여기 오니까 진짜 막 목이 뻥 뚫리고 그러네요. 여기는 태풍에 난간이 다 떨어져 나갔나 봐요. 난간이 다 떨어져 나가서 위험하네. 음, 조심, 조심, 조심. 저희 차를 저기다가 주차를 해놓고 <laughs> 일단 섬이라는 데가 조용하면서도 공기가 좋으니까 이제 바다도 물론 좋지만 이제 겨울이라 아직은 추워요. 바다 바람 쐬기는. 그저께 모래사장을 갔었는데 너무나 바람이 심하게 불어서 어, 잠깐 한 십 분도 못 있다가 <laughs> 왔어요. 너무 바람이 세더라고요. 어, 다음에 집에 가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흥아줌마였습니다.